푸드팩토리 아임비타 고메 소바바의 가성비 영양을 털어보는 후기입니다. 가성비 넘치는 영양 밸런스를 경험하세요. 맛과 건강을 모두 잡는 매력적인 소바바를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푸드팩토리 하루 한 컵 뷰티. 신선한 냉동과일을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2,990원으로 건강과 아름다움을 챙기세요. 지금 바로 제품을 확인하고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류신, 마카, L아르기닌이 풍부하게 함유된 헬스보충식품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70% 할인 혜택으로 240정 대용량을 부담없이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활력 충전을 위한 선택. 아임비타 비타민B 컴플렉스 120정으로 더욱 건강하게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24,730원에 건강을 챙기세요. 2위입니다. 자연이 선사한 귀한 선물. 상황버섯 30g 1개 9,900원에 건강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링크를 클릭하여 싱그러운 버섯의 풍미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고소한 풍미 가득한 고메소바바 치킨 양념 순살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600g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즐겁게 먹을 수 있어요. 지금 바로 16.